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데요. 이번에는 무엇을 리뷰하는 게 아니고요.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원래 유튜브 이름이 패트였잖아요. 근데 패트로 하는데 패트와 매트라는 무슨 만화인가? 그런 게 있어가지고 검색해서 좀 내려야지 나오길래, 그래서 패트가 아니라 아울로 바꾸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울이 아, 울 할 때 이 아울입니다. 그러면은 뭔가 좀 이제 이 공지사항까지 포함해서 하면은 세 번째로 올리는 건데, 그러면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원래 오늘 리뷰, 방금 전까지 리뷰를 오늘 안 하겠다고 말을 했잖아요. 근데 먹을 게 하나 들어와서 먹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한번 찍어볼까 해서요. 오늘은 이거 태양의 맛 선 오리지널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 hot spicy라고 써있으니까 좀 매콤하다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식품 유형 읽어보시고 싶은 사람은 잠깐 정지를 해서 읽어보시면 좋겠고요. 잘 안, 네, 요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, 오리온에서 나온 것 같고요. 유통기한 제가 산 건 요거고, 희망 소비자 가격은 1,500원이고요. 여기 이렇게 옥수수를 이용해서 만든 것 같네요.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은 대충 요 정도 들어있고요. 과자의 생김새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위에 뭔가 좀 화면에서는 뭔가 살짝 좀 진한 노란색으로 보이겠지만 실제로 보면 살짝 좀 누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뭔가 좀 점 같은 것도 살짝 찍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요런데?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잘 모르겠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전에 핫 스파이시라고 써있었잖아요. 근데 말대로 진짜 좀 살짝 매콤하고요. 그리고 바삭바삭합니다. 한 개 더 먹어보도록 하죠. 감칠맛도 나고 중독성도 있고 양도 많고, 그리고 이렇게 잡기도 먹기도 좀 편한 모양인 것 같아서 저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다 마음에 드는 그 제품이었고요. 맛도 좋고 향도 꽤 매콤한 냄새가 나서 마음에 들고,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그 매운 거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 그러잖아요. 근데 풀리기도 하는데 그 매운 거를 먹으면은 식욕이 증가해서 많이 너무 그 중독성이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식품 유형은 과자하고 유탕처리 제품이고요. 주 원료는 통옥수수입니다. 하루 제공량이 온도, 습도가 낮은 곳에 보관해 주시고 개봉은 될 수 있으면 빨리 드시기 바라겠다고 써있고요. 부정불량식품 신고는 국번 없이 1399입니다. 부정불량식품을 추방하자라고 써있기도 하고요. 개봉은 될 수 있으면 빨리 드시라고 하네요. 통옥수수로 만들어 입안에서 알알이 느껴지는 고소한 국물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태양을 받고 잘 자란 통곡물로 만들어 바삭바삭하고 경쾌한 식감이라 씹을수록 기분까지 좋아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 아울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